요즘 또 이렇게 집에 대한 또 관심이 많이 커졌잖아요.
네네.
이게 소비자들이 또 이렇게 사기를 당하는 경우가 또 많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예.
대부분 보니까 뭐 계약서도 없고 뭐 아무것도 없어요. 전화번호 하나만 달랑 들고 그분을 믿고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분들은 이제 돈을 가지고 가버리고 돈 다 줬잖아요. 다 가버리고 전화하면 전화 안 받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희들이 가갖고 또 그걸 <laughs> 저렴한 가격에 할 수밖에 없어요. 아, 이미 다 먹고 갔으니까 <laughs> 비싸게 할 수가 없는 거죠. 그 최대한대로 그 저렴하게 해서 또 아픔을 상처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 경우가 많죠.
아니, 왜 이렇게 사기를 이렇게 치시는 거죠, 그분들은? <laughs>
제가 보니까 이제 이 어려운 이제 상황에서 있으면서 돈이 없고 이런 일을 하면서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어요.
예.
그런데 그분들이 이제 실력이 좀 안 되거나 돈이 필요한 거죠.
아, 실력이 안 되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공사비를 이제 저희들 같은 경우는 공사비를 딱 받으면 통장에 그대로 있어요, 돈이. 그럼 그걸로 이제 지출을 하고 인건비랑 해갖고 하면 남은 돈이 얼마냐. 그럼 계산을 해갖고 아, 이게 수익이 얼마 됐구나. 그럼 우리가 비교를 해요. 아, 인건비는 나왔느냐. 그러면 좀 부족한 경우도 있고 막 그런데 그렇게 계산을 하잖아요. 근데 돈을 받으면 그냥 우선 쓰기 바쁜 거죠. 다 써버려요. <laughs> 그러면 이제 재료비도 없고 없으니까 그냥 잠수 타는 거죠.
집수리를 이렇게 하려고 할 때 이렇게 좀 예방법이랄까요? 이런 사기 예방법이라든지 이것 좀 뭐 꼭 확인했으면 좋겠다 하는 건 뭐가 있을까요?
네. 최소한의 그래도 전화번호, 그 전화번호를 가지고 있으면서 그분이 이제 사업자 등록증하고 이렇게 좀 대조를 해보고, 그 사업자 등록증에 대표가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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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있으면 그 통장도 맞아야 돼요. 대표하고. 그리고 돈을 선뜻 선뜻 이렇게 뭐 다 전액을 다 줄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제가
계약금이라고.
그렇죠. 계약금을 예를 들어 계약금 뭐 1,000만 원짜리 공사다 그러면 계약금 뭐 10% 하면 뭐 예를 들어서 100만 원 주잖아요.
예.
100만 원. 100만 원 주고 뭐 그 예를 들어서 공사 들어온 날 뭐 계약금 없이 뭐 예를 들어서 뭐 공사 들어온 날 돈을 어느 정도 붙이겠습니다. 그래갖고 공사 장비 같은 거 이렇게 보고 딱 공사를 샤시면 오늘 샤시하면 샤시를 가져올 거 아니에요. 그러면 샤시값이 얼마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해갖고 좀 계약금을 주고, 그 다음에 그 문자 같은 거 그런 거 대화를 해봐야 돼요. 또 대화를 해갖고 전화로 정확한 공사를 할 수 있는 분인가 한번 보고, 그 다음에 또 가게가 있으면 더 좋고, 가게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럼 가서 실제로 활동하는 거. 그리고 가게 가보면 알잖아요. 공구들이 있고 막 진짜 일하는 사람인지 아니면 그냥 아무것도 없이 그냥 차 없이 그냥 덜렁 그냥 뭐 지갑 하나 수첩 하나 들고 와서 뭐 하는 거하고 틀리잖아요. 뭐 그런 거. 그 다음에 그 다른 분들의 소개를 받을 때도 아, 그분들이 직접 경험했던 거. 아, 그분이 와갖고 정말 일도 잘한다. 그래가지고 좀 믿을 만한 사람이다. 그렇게 해갖고 또 하는 경우. 뭐 그런 거죠. 그러니까 무리하게 돈을 요구하지는 않아요.
예, 정상적인 업체가 무리하게 돈을 뭐 달라고 그러지 않죠. 저희들은 항상 설명을 해줘요. 이렇게 공사를 들어가는데 돈이 이 정도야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그걸 입금을 시켜주면 바로 발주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렇게 해가지고 조우를 하는 거죠. 업자가 그걸 친절하게 자꾸 설명을 해주고 그 공사에 대한 공사를 하겠다는 의지를 해야 되고 또 그렇게 해갖고 서로 이렇게 돼야 돼요. 근데 무작정 그 사람만 믿고 막 돈을 갖다 막 준다는 것은 그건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일이죠. 요즘 세상에도 뭐 그렇게 밑도 끝도 없이 그냥 돈을 갖다 주고 <laughs> 이런 분들이 있어요, 지금도. 예, 그러니까 공사를 할 때도 예를 들어서 뭐 최소한 리모델링 한다. 그럼 리모델링 할 때 그냥 돈을 뭐 얼마예요? 그러면 4천만 원이에요. 그러면 4천만 원? <laughs> 그러면 아, 네, 해주세요. 이게 아니에요. 공사를 어떤 개요로 예를 들어서 무슨 뭐 문짝을 할 것인지 아니면 뭐 샤시를 바꿀 것인지 아니면 또 예를 들어서 도배 장판을 하는데 뭐 실크를 할 것인지 무슨 광폭 합주를 할 것인지 일반 합주를 할 것인지 그 규격이 있다는 거예요. 그럼 그 규격과 내용물에 따라서 공사비가 달라져요. 그 4천만 원 속에서 아무것도 안 하고 도배장판만 하는데 4천만 원 줄 수 없잖아요. 그 리모델링이라고 말할 수는 없어요. 그러면 도배장판에 대한 것만 그 얼마. 그럼 분야별로 딱 나온다는 거예요. 그러면 대충 가격이 나와요. 그러면 그래갖고 얼마. 요렇게 이야기해야 돼요. 그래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그걸 4천만 원. 그런 건 없어요. 그런 공사는. 즉 굉장히 그런 것을 소비자들에게 소비자들이 좀 알아야 될 부분이에요. 정확하게 명확하게 해야 돼요. 샤시를 하면 그 샤시가 그냥 무슨 샤시인지, 폭이 얼마짜리인지, 짧은 건지 단창인지 이중창인지 아니면 무슨 240짜리인지 뭐 그걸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그래가지고 유리도 한 장인지 두 장인지 아니면 바깥쪽이 두 장이고 안쪽은 한 장인지 거기에 따라서 가격이 달라진다는 거죠. 그래가지고 얼마 이렇게 해야지. 그 상품도 예를 들어서 LG 건인가 뭐 예를 들어서 무슨 영림 건지 아니 일반 그냥 그 건지 이렇게 해갖고 거기에 소속된 상표가 얼마 단가가 다르다는 거예요. 그 브랜드가 다르다는 거죠.
브랜드인지 아닌지.
그러니까 그런 것을 잘 알고 시켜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잘 알아야 된다는 게 제일 중요한 거네요, 소비자도.
예, 저희 같은 데를 찾아오면 정확하게 그냥 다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건 뭐 속일 필요가 없어요. 왜 공사단가라는 것은 제품하고 예를 들어서 뭐 인건비 그리고 부자재 경비라든가 뭐 이런 조금 뭐 기업 이런 거 붙어갖고 공사비가 책정이 되는 거지. 무작정 1,000만 원, 2천만 원 그런 건 없어요. 항상 그 제품 가격이 있다는 거예요. 그 공장에도 물어보면 공장도 가격으로 다 상담을 해줘요. 이건 얼마입니다. 저희들은 이렇게 해갖고 자평당 얼마에 상품이 공장에 출하됩니다. 라고 다 나오잖아요. 그럼 거기에다가 인건비랑 이게 해갖고 활동비랑 해서 딱 나온 것이지. 그래가지고 저희들은 그 이제 공사비가 책정이 되거든요.
근데 무작정 공사비가 그냥 막 1,000만 원, 2천만 원 그렇게 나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걸 종합했을 때 얼마가 나온다. 이래서 그 견적서를 받아야 돼요. 그걸. 이게
견적서를 잘 확인도 해야겠네요.
그렇죠. 예를 들어서 견적서를 대충 이제 하면 이제 공사도 안 하신 분이 <laughs> 와가지고 견적을 해달라 그러면 저녁 내고 머리 아프게 다 해야 되잖아요. 이게 보통 일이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대충 내잖아요. 대부분. 얼마입니다 알고. 그러면 아 공사 해주세요라고 이야기할 거네요. 그러면 정식적인 그 견적을 주고 받아야 돼요. 설명을 해줘야 돼요. 또 손님이 예를 들어서 물어보면 아 이거 왜 제가 봤을 때는 100만 원 같은데 왜 200만 원이 됐나요?
아.
그러면 아 이것은 이렇게 이렇게 돼서 이렇게 돼서 200만 원이 됩니다라고 이제 다 쓸 수는 없잖아요. 그러면 그런 걸 설명을 해줄 수가 있어야 돼요. 그럼 그것을 다 듣고 소비자도 알아야 돼요. 그래가지고 아 우리가 제품이 제대로 된 제품이 아 이게 들어왔구나. 좋은 제품이라 그걸 알아줘야 돼요. 적은 돈을 가가지고 좋은 걸 붙였어요. 소비자가 몰라요. 가슴이 아프죠. <laughs> 그렇잖아요. 저는 최선을 다해서 좋은 걸 갖다 줬는데 소비자가 모르는 거예요. 그게 다 똑같은 돈인가 보다. 그런데 실제로는 틀린다는 거죠. 달라요, 다. 그러니까 그런 것을 소비자들이 알면서 일을 시켜야 돼요. 이제는 그럴 때가 됐어요. 속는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